안녕하세요 사장님, 원팀장이에요. 이번 시간은 배터리 사용 설명 영상을 찍을 거예요. 한번 천천히 한번 봐주세요. 자, 배터리 전원을 켭니다. 전원을 켜시기 전에 배터리랑 충전기랑 연결이 되어 있으면 안 돼요. 이 상황에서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전원을 켜버리면 이제 배터리도 그렇고 충전기도 그렇고 이제 데미지를 먹어요. 그러면 계속 이런 식으로 쓰다 보면 충전이 안 돼 버려요. 그러면 또 이제 사무실 오셔야 돼요.
아이고, 무서워라.
그러니까 항상 분리를 하신 상태에서 전원을 켜셔야 돼요. 이게 딱 됐죠. 근데 막 뭐 쾌속은 뭐고 전지는 뭐고 대표는 뭐고 뭐 5A는 뭐고 좀 헷갈리시잖아요. 요거를 하나씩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일단은 이걸 눌러요. 누르면 깜빡깜빡 거리잖아요. 이럴 때 설정을 변경할 수가 있어요. 요 쾌속 충전은 좀 빠르게 충전시키는 거고, 여기 이제 현장에서 이제 많이 쓰죠 이제. 근데 이걸 쓰면 배터리 별로 안 좋습니다. 정밀 충전을 쓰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정밀 충전으로 설정을 하고 싶어 그러면 설정 정지 눌러요. 그럼 안 깜빡거리잖아요. 여러분 이제 설정이 된 거야. 그리고 이걸 한 번 더 눌러. 그럼 어차피 정밀 충전으로 설정을 했으니까는 넘어가. 한 번 더 눌러요. 확정 시작을. 그러면 여기서 5A잖아요. 이걸로 충전하면 너무 느려요. 근데 배터리의 성능은 이게 배터리는 좋지. 이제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하면 좋긴 해요. 근데 답답해서 안 돼요. 이럴 때는 15A. 16,000 배터리면 15A로 충전하시고, 22,000이면 20A로 충전하시고, 됐잖아요. 15A 됐잖아요. 난 요걸로 하고 싶어. 그러면 설정 정지 누르시고, 그 다음에 요 대표 설정은 뭔가, 요것은 요것도 설정을 눌러주세요. 요런 개별 동작. 그럼 개별이 뭐예요? 그러면 요 1번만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1번만 되는 거고, 따로따로 노는 거야. 1번 채널, 2번 채널. 그러니까 1번, 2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나는 따로 이거 눌러주고 이거 눌러주고 불편해. 그럴 때는 봐봐요. 이 개별 동작이 깜빡거리잖아요. 그러면 이 깜빡거리면 설정을 변경할 수가 있다 했잖아요. 여기서 이걸 눌러요. 대표 설정으로. 그리고 설정 정지 누르면 얘도 대표로 됐고 얘는 복사요. 그러면 얘 하나만 누르면 이제 연동이 되는 거예요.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설정이 됐으니까 이렇게 끼시고, 요 끼실 때 플러스 마이너스 잘 구분하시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여기 보이시죠? 요 핀이 항상 이제 방제를 하실 때 요 뚜껑 있잖아. 요 뚜껑을 항상 이렇게 닫으셔야 돼. 이렇게 뚜껑을 방제를 하실 때는 요 뚜껑을 닫고 이제 비행을 방제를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거를 뚜껑을 안 닫고 해버리면 여기 봐봐요. 노래 가지고 이렇게 타면 이렇게 막 녹나버려요. 그러면 이러면 또 이 갈아야 돼요, 이것을. 이거 그러면 또 사무실 오셔야 돼. 그러니까는 항상 방제하실 때는 요 뚜껑 캡을 닫고 하셔야 돼요. 딱 넣고, 딱 넣고, 이게 딱 됐잖아요. 이게 왜 전지 전압 높음이 뜨냐면 요 파의 상태가 이게 안 좋기 때문에 이래요. 이게 이러면 사무실 오셔야 돼.
취사해도 어쩔 수 없어요.
이럴 때는 이게 제대로 안 들어가서 이제 접지가 잘 안 돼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캡을 닫으셔야 돼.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대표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걸 꾹 눌러. 그럼 어차피 이제 아시잖아요. 이제 칸수가 첨첨첨 이제 채워가는 거. 그러면 이제 99%가 되면 띠디디디 하면서 이제 완충됐다고 뜨잖아요. 그러면 이제 꺼주면 돼. 그리고 배터리 빼시면 되고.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12월 초기 때문에 이제 방제를 하실 때가 별로 없잖아요. 이럴 때는 이제 배터리를 이제 장기 보관 모드로 해가지고 이제 말 그대로 한 2월 달까지는 이제 보관을 하셔야 되잖아요. 요 리튬 폴리머가 요거 추위에 굉장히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따뜻하게 이제 저희가 이제 챙겨드린 그 보온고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넣고 이제 32도로 설정해 가지고 이제 한 2월 달까지 이제 쓰실 때까지 이제 보관하시면 돼요. 이게 장기 보관 모드를 어떻게 하냐? 이제 요 아까 깜빡거리면 설정하는 거잖아요. 보면 장기 보관 모드 됐잖아요. 난 요거 하고 싶어. 그러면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설정 누르시고, 그리고 요거 15A는 충전이잖아요. 장기 보관하실 때는 천천히 하셔야 돼. 그래야 좀 셀도 좀 어느 정도 잡아지고 좀 이제 컨디션도 좋아지고 하니까는 5A로 설정해 주시고, 어차피 대표 그대로 이제 꾹 누르셔. 꾹 누르시면 봐봐요. 얘는 어느 정도 채울 거야. 한 90%까지 채웠다가 얘 봐봐, 98%께는 얘는 이쪽으로 떨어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한 50까지 이제 떨춘단 말이. 그러면 이제 얘가 완충된 것처럼 띠디디디 거려. 그러면 그때 또 설정 정지를 누르고 보온고에다가 32도로 설정을 하고 쓸 때까지 그냥 그대로 놔두시면 돼. 그래야 배터리를 오래 쓰십니다.
그리고 뭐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 주세요. 감기 조심하시고요.